한 가지 좀 질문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은 실패하고 싶으신가요? 네, 제가 당연한 걸 물어봤죠. 네, 답변이 정해져 있는 그런 바보 같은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바보가 아니고서야 이 세상에서 실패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성공하고 싶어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공이라는 단어를 좀 생각했을 때 성공한 사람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니까요. 많은 돈을 벌어서 서울에 일단 자가 집이 있고, 강남 쪽에 자가 집이 있고, 그리고 남들이 부러워할 법한 그런 황소가 그려진 차를 타고 다니고, 아니면은 뭐 에르메스, 롤렉스 등 남들이 알아줄 법한 명품들을 아무렇지 않게 착용하는 모습, 우리가 성공하고 싶어하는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공이라는 그런 단어의 본연의 뜻이 우리가 앞서 생각했던 그 성공의 이미지랑은 좀 거리가 있다라는 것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혹시 성공의 뜻을 혹시 알고 있으신가요? 성공이라는 단어를 제가 한번 검색해 보니까 뜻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목적한 바를 이루는 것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학생이 수학 100점 만점 중에서 10점 이상을 맞는 거를 목표로 해서 15점을 맞았어요. 그럼 이 학생은 지금 성공을 한 걸까요? 아니면 실패를 한 걸까요? 성공을 한 거죠. 왜냐하면은 목적한 10점 이상을 넘었으니까요. 목적한 바를 이뤘으니까요. 자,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반에 40명의 학생들이 있어요. 40명의 학생들이 인기 투표를 시작을 했습니다. 한 학생이 원하는 반은 꼴찌만 아니면 되는 거예요. 자, 39등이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 학생이 39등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 학생 입장에선 지금 성공을 한 거예요? 아니면 실패한 거예요? 성공을 한 거죠. 목적한 바를 이뤘으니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성공의 예시들이랑 제가 앞서 말씀드린 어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그 성공의 이미지랑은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죠. 그렇죠? 여러분, 왜 이렇게 성공의 어떤 본연의 뜻과 앞서 말씀드린 성공의 이미지랑 왜 이렇게 거리가 있는 걸까요? 그건 다름 아니라 세상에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10점 넘기 아니면 반 인기 투표에서 39등하기 뭐 이런 것들을 성공이라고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아무도 이걸 성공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정하는 척을 해도 속으로는 다 비웃습니다. 왜일까요? 왜 이런 것을 세상은 성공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걸까요? 그건 단순한 이유입니다. 그 목표가 너무 하찮으니까요. 누구나 다 쉽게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솔직히 100점 만점 중에 수학 10점 넘기는 거 이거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100점 만점 중에, 그러니까 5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5점. 5점 넘기는 거 쉽나요? 어렵나요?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해봐서 알지만 일렬로 다 찍으면은 5점은 넘어요. <laughs> 예. 그쵸? 그리고 저 아니라는 <laughs> 표정이 있으신데 그런 경우를 저는 살아왔습니다. 예, 예. 아무튼 네. 그리고 또 반에서 인기투표 꼴찌 면하는 거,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입방정만 떨지 않으면 꼴찌를 피하기 쉽습니다. 네. <laughs> 갑자기 자신감이 좀 떨어지네요. 네. 네. 아무튼 사람들은 누구나 쉽게 범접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는 걸 성공이라 이야기하지 누구나 할 수 있다 생각하는 거를 성공이라고 쳐주진 않습니다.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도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그 기준점이 뭘까요? 예, 다 이거 아닙니까? 남들은 흉내내기 어려울 정도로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신앙생활을 하는 거. 뭐 이런 거죠. 새벽 예배를 비롯한 모든 예배를 참석하는 거, 주일헌금, 십일조, 감사헌금, 선교헌금 등의 성실한 예물생활, 모든 해외 선교, 교회 행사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참석하는 거, 주일학교 교사, 찬양팀 등 여러 팀으로 헌신 봉사하는 거, 이런 사람의 신앙을 우리는 성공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걸 신앙생활의 성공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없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신앙생활의 성공이란 뭘까요? 신앙생활의 성공이라고 말하는 그 기준점은 뭘까요? 목적하는 바를 이루는 것을 성공이라는, 그런 신앙생활 성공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도대체 어떤 기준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걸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이 부분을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같이 한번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는 말씀이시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는데 때마침 그 땅에 지금 어떤 게 일어났죠? 기근이 일어났죠. 자, 기근을 피해서 먹을 것이 있는 곳으로 계속해서 아브라함 가족이 이동하고 이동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디까지 가게 되었냐면 애굽까지 가게 되었죠.
자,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 사라의 그 아름다운 미모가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들이 아름다운 사라를 취하기 위해서 나에게 무슨 짓을 하면 어떡하지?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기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아, 그래. 아내 사라를 내 오누이라 하면은 저들이 나에게 잘 보이려고 막 대접해주려고 난리를 치겠구나. 그래, 이 방법이다. 이것만이 내 살 길이다 여겼죠. 아브라함의 작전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함부로 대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누가 등장하니까 이 판도가 완전히 뒤바뀌었죠? 바로가 등장하니까 판도가 뒤바뀌었죠. 사라의 아름다움이 입소문을 타고 바로의 귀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을 궁으로 불렀고 아브라함은 그 사라와 입을 미리 맞춘 대로 그녀를 자신의 누이라 속였죠. 그런데 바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했던 겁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미국과도 같은 그런 한 나라의 수장이 지금 일개 소시민의 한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이는 돌이킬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아브라함 평생토록 자신의 아내를 아내라 부르지도 못하고 그냥 애굽에서 살다 죽을 운명에 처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때 지금 누가 개입하고 계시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죠. 바로가 사라를 취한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바로를 호되게 혼내신 것 같아요. 사라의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집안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죠. 다음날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왜 나를 속여서 이 꼴을 당하게 하느냐? 얼른 네 아내를 데리고 이 땅을 떠나라 하면서 많은 재물도 안겨줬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가족들은 이 애굽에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의 내용은 너무 많이 들어서 수차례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질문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알고 삶에 적용해야 될 부분이 어떤 영역일까요? 어떤 부분일까요? 혹시 이런 내용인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 있으라고 하셨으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근이 몰아닥쳐도 믿음으로 인내해야 했는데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애굽으로 내려가니 하나님이 그를 이렇게 쳐버리셨다. 우리도 하나님이 치기 전에 말씀에 잘 순종하자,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자, 이런 걸 좀 깨달아야 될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단순히 아브라함 신앙 여정길의 성공이냐 실패냐라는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본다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런지 아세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드렸냐면 아브라함이 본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으로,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간 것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브라함은 자신의 믿음으로 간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 등 떠밀려서 그냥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으로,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도 우리와 별반 다를 바 없는 하나님이라는 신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낯선 가나안 땅에 가지 않으려고 하란에서 끝까지 버티고 버티고 버티던 그런 인간이었어요. 아버지 데라가 죽으니까 그제서야 이 아브라함은 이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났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질질 끌고 가야만 끌려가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확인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자면 아브라함은 이 교회에 최근에 나왔던 그런 초신자였던 거예요. 초신자. 자, 이런 아브라함에게 우리가 그 애굽에서의 일, 그 실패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야, 너 왜 기근이 올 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어? 너 왜 그 가나안 땅을 벗어났어? 너 왜 인내하지 않았어? 하면서 책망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책망하고 질책하는 거는 마치 뭐와 같냐면은 지섭이에게 두부 심부름을 시켰는데 두부 사오지 않았다고 야단치는 거랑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죠. 지섭이가 어떻게 두부를 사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 능력이 아직은 안 되잖아요. 아직은 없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죠. 아브라함은 아직 하나님이 어떤 신인지조차도 지금 모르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여기서 깨닫고 기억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작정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아브라함아, 너에게 자식을 내가 줄 건데 그 자식을 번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처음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기 전에 반드시 뭘 허락하시냐면 은혜를 허락하세요. 은혜. 은혜를 주시고 그 뒤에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무작정 십계명을 주시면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라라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힘들게 막 땀 흘리면서 아이고 힘들어, 언제 노예 생활해야 되냐 하면서 갑자기 하는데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죠.
그들을 먼저 어떻게 하셨죠? 노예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출애굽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베푸셨죠. 열재앙을 그냥 쏟아 부으시고 홍해를 가르시는 그 은혜를 먼저 허락하셨죠. 근데 이 은혜도 모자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이르는 그 광야의 여정길 가운데 어떤 은혜를 허락하셨죠? 목이 마르면 바위를 쳐서 물을 내주시고, 또 배가 고프다 하면 하늘에서 만나를 주시고, 그리고 또 그들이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그 노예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셨죠. 또 이것도 모자라 시내산에 도착하니까 그들과 언약을 맺어서 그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 삼아 주셨죠. 이렇게 수많은 은혜를 주신 뒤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10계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먼저 여러분에게 은혜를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먼저 어떤 은혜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너 이렇게 살아라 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은혜를 먼저 주시고 요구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가나안 땅을 벗어나 애굽으로 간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질책하지 않으신 거예요. 오히려 오늘 말씀 보면 누구를 질책합니까? 바로를 질책하잖아요. 아브라함은 아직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질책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단순히 아브라함 신앙 여정의 성공이냐 실패냐 이 정도 수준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가게 된 것은 기근으로 인한 것인데, 그렇죠? 기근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이 간 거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지금 믿음이 있어서 그냥 순종하게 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기근이 그냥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가게 된 거죠. 그냥 사탕 따라서 그냥 쉽게 말하면 간 거였죠, 지금. 그러면 지금 이 기근을 허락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가게 된 그 여정 가운데 지금 이 여정길은 누가 계획하고 허락하신 거죠? 하나님이 계획하고 지금 허락하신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하나님은 도대체 왜 아브라함을 애굽으로 가게 하신 것인가? 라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먼저 이에 대한 질문을 앞서 확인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애굽에 갔다가 다시금 가나안 땅에 올라와서 아브라함에게 생겨난 그 변화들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 애굽에 갔다가 올라와서 바로 즉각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그 롯의 목자장과 아브라함의 목자장이 서로 싸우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서로 헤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도 자신을 지켜줄 사람이 없어요. 자신을 보호해줄 수단은 자기 자신의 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라도 더 뭉치고 뭉치고 뭉쳐서 함께 같이 살자, 같이 함께 우리 이 환경들을 이겨내자 해야 될 그런 아브라함이 애굽에 갔다 와서 지금 이 조카 롯과 떨어지기로 결단을 했어요. 너가 좌로하면 내가 우로 가고 너가 우로 가면 내가 좌로 가겠다 결단을 했어요. 어떻게 이런 결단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애굽에서 있었던 일 때문인 거예요. 그럼 이 애굽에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다시 이 다음 이야기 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이 롯이 소돔 쪽에 거할 때 그 가나안 왕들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렇죠? 그래서 롯이 어떻게 됩니까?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죠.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결단합니까? 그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키운 그 정예 멤버 318명을 데리고 롯을 구출하러 갑니다. 마치 이 장면이 이런 거예요. 지금 세계대전이 일어났어요. 세계대전이 일어나서 지금 미국이랑 지금 중국이랑 완전 다이다이할 그런 상황인 거예요. 전쟁인 거예요. 근데 이 상황 간에 지금 포로로 제 누나가 지금 끌려갔어요. 근데 제가 이 새비전양의문교회 성도님이랑 같이 우리 함께 포크와 우리 숟가락을 가지고 우리 누나를 구출하러 갑시다 라고 외치는 거랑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제정신입니까? 제정신이 아닙니까? 제정신이 완전히 아닌 거죠. 지금 아브라함이 지금 갑자기 엄청난 그 똥배짱을 부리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러한 배짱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애굽에서의 경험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럼 애굽에서 뭘 경험했습니까? 아브라함이요. 여러분, 애굽에서 지금 자신의 아내 사라가 누구에게 지금 끌려갔죠? 바로에게 끌려갔죠. 오늘날로 치면 미국의 왕과 같은, 미국의 대통령 같은 그런 급의 그런 바로가 자신의 아내를 사로잡아 갔으니까 이건 이제 답이 없는 거예요. 그냥 game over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란 그 신이 바로에게 나타나서 온갖 재앙을 퍼붓고 그 바로를 굴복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건 뭐예요? 아니, 하나님이란 신이 도대체 뭐길래 저 바로라는 저 왕조차도 지금 저렇게 빌빌 기는 거야? 아니, 가망 없는 이 일 가운데 도대체 어떻게 지금 사래가 나한테 돌아온 거야? 아니, 어떻게 이 많은 재물들이 나에게 돌아온 거야? 아니, 그리고 나는 뭐 하나님이라는 분한테 뭐 한 것도 없는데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은혜를 허락하신 거야? 뭐야? 이게 뭐야? 아브라함은 애굽에서의 일을 통해서 그 무서운 바로를 통해서 뭘 깨달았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작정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먼저 은혜를 주세요. 어떤 은혜요? 내가 어떤 존재이고 내가 어떤 사랑을 가졌고 내가 어떤 성품과 어떤 인격을 가졌는지 먼저 말씀해 주세요. 내가 사랑 그 자체임을 우리에게 먼저 밝히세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는 걸까요? 신학적 용어로 이거를 계시라 말하죠. 자신을 드러냄. 왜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계시하시는 걸까요? 왜 이렇게까지 나타내시는 걸까요? 나타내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굳이 이렇게까지 자신을 나타내시고 드러내시고 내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걸까요? 왜일까요? 그건 다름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워지기를 원하시니까요. 우리와 더 친밀해지기를 원하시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왔죠. 소요리 문답 제1문 1답에 뭐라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과 찬양과 경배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음받았습니다. 예배드리기 위해서 지음받았습니다. 영광 드리기 위해서 지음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기계적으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 받으시기 원하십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띵 누르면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런 기계적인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게 아니죠. 하나님은 정말 인격적인 고백과 인격적인 찬양의 고백을, 사랑의 고백을 받으시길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인격적으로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이 인격적인 관계관에서 내 진실된 고백이 나오려면 뭐가 전제가 되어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죠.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지니셨고 어떤 능력을 가지셨는지를 알아야죠. 그분과 친밀해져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낼 수 있습니까? 인간이 직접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알 수 있습니까? 못 알아요. 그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고대 근동의 그 여러 신화들을 보면은 전부 다 하나같이 하나님과는 정반대되는 성품을 지닌 신들밖에 없어요. 자신의 마음대로 정욕을 품었다가 그냥 배출돼서 그냥 실수로 배출된 게 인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인간에게서 나온 신들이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반대잖아요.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못 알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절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나타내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을 저는 딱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은, 우리의 일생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인 겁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뭔지 아세요? 매 순간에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삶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어제 뭐 하셨어요? 어제 그 삶 있죠? 한 주간의 삶 뭐 하셨어요? 그 한 주간의 삶 있죠? 그 삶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상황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나에게 주어진 상황들에 일희일비하죠. 주어진 상황들 가운데서 성공하면 기분이 너무 막 좋고, 반대로 주어진 상황들 가운데 실패하면 마음이 상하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 성공의 뜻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목적한 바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일희일비하는 그 성공과 실패는 내가 목적한 바가 이루어지거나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 상황을 통해서, 그 예를 들어 실패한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게 되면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성공한 겁니까? 실패한 겁니까? 성공한 거죠. 성공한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때론 죄로 말미암아 넘어져서 허우적거리면서 나는 오늘도 죄에 실패했어 라면서 자빠질 때가 있죠. 근데 우리가 그 죄를 통해서 가끔은 뭘 깨닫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그럼에도 사랑하는구나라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러면 그 실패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면 그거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성공인 거죠. 이 말은 죄의 깊이 더 들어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죄 가운데서도 선용하시고 하나님 당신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아브라함의 상황들, 우리가 딱 그냥 눈에 보이는 상황들로 보면은 실패입니까? 성공입니까? 완전 실패죠. 그냥 완전히 그냥 처절하게 실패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애굽에서 있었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게 되었으니까 이거 실패입니까? 성공입니까? 성공이죠. 성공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의 성공이 뭡니까? 내가 뭔가 좀 잘나지고 내 기준에서 내 목적한 바, 내가 뭔가 생각했을 때 신앙생활의 성공은 내가 날마다 새벽 예배에 성공하고 내가 날마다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뭐 토요 예배, 뭐 주일 예배 모든 예배를 참석하고 그럼 신앙생활의 그 예물들 전부 다 빠짐없이 다 드리고 그 다음에 모든 선교 활동들, 모든 어떤 헌신과 교사와 그 모든 것들을 하는 그 신앙생활의 최고점을 나의 행동을 말미암아 그걸 성공의 기준이라 여긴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건 내가 기준이잖아요. 신앙생활의 성공의 기준은 무엇이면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야죠. 그렇죠? 그럼 하나님의 기준이 뭐라고요? 나를 알아가는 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는 거. 그게 성공입니다. 신앙생활의 성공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는 거예요. 그게 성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면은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끌고 가신 그 지점이 내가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는 그 시점이잖아요. 그럼 우리 인생 이미 성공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내 눈으로 봤을 때 실패처럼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미 성공한 인생이에요. 왜요? 하나님 어떤 분인지 우리 알게 될 거잖아요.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날이 올 때 마침내 얼굴과 얼굴을 대면한 것 같이 분명히 알게 될 거잖아요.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마침내 알게 될 거잖아요. 그럼 우리 이미 성공한 인생 아닙니까? 실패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면 실패가 아닙니다. 은혜의 시작입니다. 성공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그건 성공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성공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른다면 그건 실패입니다. 제가 참 이거를 더행복 캠프를 통해 참 많이 깨달았습니다. 이번 더행복 캠프를 통해 제가 정말 깊이 알았습니다. 저는 더행복 캠프 때 제 교사는 완전히 실패였습니다. 완전히 실패투성이었습니다. 애들을 향해서 화도 참지 못하고 그냥 내뱉었고, 그 애들이 눈에 보이는 게 변하지 않으니까 참 많이 낙심했고, 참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냐, 아, 내년에도 진짜 이거 해야 되는 건가 진짜로, 아, 진짜 너무 하기 싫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돌아와서 그 모든 하나하나의 과정들을 알게 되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제 그 캠프는 실패였습니까? 성공이었습니까? 성공이었던 거예요. 저는 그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 말씀하실 걸 하나님이 결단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성도는 이미 성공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니까요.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실패와 절망과 낙담들, 그 가운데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우리의 인생에 절망되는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낙담되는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나를 슬픔으로 몰고 가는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상황 가운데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이 상황 가운데 나에게 어떤 걸 말씀하실까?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 거기에 주목하세요. 잘 안 되죠? 안 되니까 기도하는 거죠. 안 되니까 말씀 읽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날마다 묵상하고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안 되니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의 이 상황들과 환경들 가운데 하나님 어떤 분이신 거를 말씀하시려고 지금 이렇게 허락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시려고 나에게 이런 상황들을 허락하신 겁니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시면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 때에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시려고 지금 나에게 이런 상황들과 환경들 허락하신 것을 알게 하실 겁니다. 지금은 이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낙담되고 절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모든 의문들이 풀려지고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돌리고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성공한 인생입니다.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실패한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하드캐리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다시금 일어나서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